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우리가 성경책을 보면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아멘. 이번 고난주간에 함께 말씀을 가지고 이 고난의 의미를 깨닫고 은혜 받기를 원하는 말씀은 가상칠언이라는 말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 가상칠언의 말씀, 일곱 개의 말씀의 순서를 이렇게 배열하다 보니 그것은 제가 마음대로 배열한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 이전부터 교회의 전통으로 내려오는 그 순서를 따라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첫 번째 말씀이 뭐냐면 용서입니다. 용서. 용서는 뭐에 대한 용서냐면 죄에 대한 용서입니다. 용서가 가장 극하게 빛났던 그 장소가 어디냐면 바로 십자가 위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고통 속에 있었던, 아픔 속에 있었던, 상처 속에 있었던, 매맞음 속에 있었던 그 아주 최고점에서 어떤 외침이 나오느냐, 너무 당황스럽죠. 가장 아픔 속에 극한 분노도 일어날 수 있고, 가장 아픔 속에 극한 포기가 있을 수 있고, 사실 예수님께서는 골고다 전 변화산에서는 이런 기도도 드렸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버지, 이 잔을 옮길만 하면 옮겨 주십시오. 사실 이런 기도도 했다고요. 그러니까 사단이 놀리는 것처럼, 사단이 놀렸던 것처럼 내려오려면 내려올 수 있었다고요. 근데 그 많은 조롱과 욕설 속에서도 튀어나올 만한 우리의 상식, 우리의 경험으로 그러지 않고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마치 읊조리듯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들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 말씀이 가장 첫 번째의 말씀이라고 이 성경에서도 교회 전통에서도 정해놓고 있어요. 굉장한 큰 의미가 있는 거지요. 이 갈보리 언덕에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많은 무리들이 지옥의 합창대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찬양하고 합창하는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갈보리 언덕의 이 난잡한 모습은 정말 무서울 정도로 노래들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지옥의 구덩이에서 나온 합창단원들이 천사들도 합창하고 있지만 그 소리를 앞지르고 있어요. 그 천사들의 합창에 묻히고 있는 겁니다. 조용하죠. 어둠의 권세가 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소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소리로 모독하고 행위로 모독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성전을 지키라고, 성전을 지키라는 소명을 받은 자들이 성전은 지키지 않고 지옥에서 가장 열심을 내는 도구들로 변해버렸어요. 그 의도가 뭘까요? 그들의 의도가 뭘까요? 십자가의 위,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사람을 더욱더 낮아지게 비천하게 만들려는 의도가 있는 겁니다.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옥에서 나온 그들은 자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일을 해버린 겁니다. 그냥 예수님을 비천하게 만들려고 지옥의 합창대를 만들고 이 소리 저 소리로 노래를 불렀지만 결국 그것이 예수님의 위엄을 더 영광을 높이는 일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지옥의 합창대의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지옥에서 나온 그들의 합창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들의 노래 가사는 이렇습니다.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일 절이에요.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 그들이 조롱하며 부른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원수들이 이 부른 노래를 보니 분명한 사실을 얘기하고 있어요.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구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건 여러분 사실 사단들이 지옥에서 나오는 합창대가 부를 노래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서도 주님이 매맞음으로써 우리는 평화를 얻고 주님이 상처를 받음으로써 우리는 나음을 얻었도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부를 수 있죠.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예수님은 저주를 받았도다. 같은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지옥의 합창대들이 예수님을 조롱한답시고 이 노래를 부른 겁니다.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이야기한 거예요. 세상에 이럴 수가. 사단들의 조롱 합창이 사실적으로 명확하게 복음서에서 나오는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놀라운 것이죠. 그들은 조롱하고자 했지만 오히려 예수님의 사역을 고백하기, 고백해버리고 만 거예요. 그들은 계속해서 이 절을 합창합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고통 속에 있는 예수님을 이렇게 조롱합니다. 저가 하나님을 신뢰하였다. 저가 하나님을 믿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정말 하늘의 경건한 모습, 십자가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행위, 그 사실을, 그 모습을, 그 행위를 이 사단은 봐서 알았던 거예요. 그걸 조롱하면서 그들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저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면 이제 구원하실지라. 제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나님이 그를 기뻐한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들이 조롱하며 부른 이 합창의 가사들은 다 우리들이 신앙 고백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들은 조롱한다고 지옥의 합창대를 만들어 조롱했지만, 크게 소리쳤지만은 따지고 보니 명백하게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스도를 가장 맹렬하게 반대했던 무리들에 의해서조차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다 라는 사실을 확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지옥의 합창대들이 부르는 삼 절을 들어보십시오. 더 큰 소리로 그들은 알토, 베이스, 테너, 소프라노 하면서 크게 소리를 내는데 얼마나 웅장한지요. 이 시간만큼은 오히려 천사들의 합창 소리가 묻혀버리고 말아. 얼마나 소리가 컸던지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이 들을 수밖에 없어요. 서슴없이 이렇게 조롱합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 자여, 너희 자신을 구원하라. 여러분, 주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신다는 사실을 그들이 더 큰 이적을 보여달라고 할 때 이 요나의 표적 사건을 이야기하며 자기의 부활을 또한 이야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기 부활 사실에 대해서 결정적으로 공포했던 말씀이 이겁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지을 것이다. 이걸 결정적으로 사단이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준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확증한 게 아니라 사단이 확증한 거예요. 오 절은 어떻습니까? 그 하, 지옥의 합창단들이 부르는 오 절, 예수님을 보면서 이렇게 욕합니다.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를 보고 믿게 할지어다. 그 사단의 합창, 조롱하는 소리 가운데 묻혀나오는 진실의 고백이 뭐냐면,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네가 그리스도냐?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묻고, 네가 누구냐? 어디에서 왔느냐? 수차게 물었어. 예수님은 절대로 메시아의 비밀을 지키며 함부로 얘기해 주지 않았죠. 그런데 이 사단의 합창대들이, 무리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라고 자기들이 조롱의 노래, 모욕의 합창을 하면서 고백해버리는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백성들은 저기 위에서 악마들의 합창 소리를 다 듣고 있는 겁니다. 그 소리를 듣고 저들은 떨 거라고 생각하고, 저 소리를 듣고 저들은 도망칠 것이라고 소리를 듣고, 그러나 여러분, 준비된 자에게는 다시 한번 믿음의 고백을 듣는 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들 중에는 산 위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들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 중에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 맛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이스라엘 왕이 되어달라고 붙들며 애원하고 애걸복걸했던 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지금 이 시간 십자가에 매달릴 때 그들의 가슴은 차가운 화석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자신들의 죄악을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악마들의 합창대 소리를 듣고서 흥얼흥얼흥얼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지막한 목소리로 예수님이 그 합창에 소리를 내어 다른 노래를 부릅니다. 이런 노래죠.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까처럼 그렇게 큰 소리는 아니고 아까처럼 그 떼를 지어 부르는 소리는 아닙니다. 솔로입니다. 솔로. 그러나 얼마나 위엄이 있고 무게가 있고 웅장한지 어떤 화음도 없지만 그저 단음으로 이렇게 노래를 부릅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이제까지의 모든 큰 소리들을 잠재우듯 솔로로 부르는 그 노래의 가사를 들어보십시오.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여러분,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사단의 종들이었습니다.
독 묻은 창으로 그를 찌르기까지 인정머리 없이 짐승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중보기도 합니다. 마땅히 징벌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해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옵소서라는 용서의 첫 기도를 십자가 위에서 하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했던, 예수님이 기도해 주었던 저들이 누구냐 이겁니다. 저들이 누구냐? 예수님 몸에 거대한 못을 박은 로마 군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 얼굴에 침을 뱉으며 뺨을 때린 그들이었습니다. 자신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옆구리 창을 찌르는 사람을 보십시오. 예수님 조롱하고 비웃는 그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런데 정말 용서할까 말까? 여러분, 어떻게 저들을 용서할 것인가? 한번 살펴보십시오. 또, 또 저들은 누구입니까? 저들은 누구입니까? 배신하고 도망친 제자들입니다. 예수님 배신하고 도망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십자가의 고통보다도 더 큰 고통은 아마 배반이라는 쓴 상처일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주님을 버릴지라도 자기는 버리지 않겠다고 얘기했던 그 베드로, 두목을 불끈 쥐어, 그러나 지금은 두목을 불끈 쥐고 도망친 베드로 아닙니까? 그런데 연약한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솔로로 노래 부르는 가사를 들어보십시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연약한 제자들을 가슴에 품고 하늘을 향해 용서의 빗줄기를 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또 저들은 누구입니까? 저들을 용서하옵소서라고 하는데 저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죄와 허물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 만났지만, 만났다고 하지만 주인 삼지 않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만났지만 여전히 손님으로 사랑방에다가 모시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다 하지만 바쁠 때는 잠시 다른 데 가 있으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 모셨지만은 나의 모습, 내 모습대로 십자가 버리고 자신의 안락을 위해 달려가는 그들이 아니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의 총체적인 죄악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그래서 그릇 행하여 그 길로 갔기 때문에 그 길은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들에게 담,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서. 그리고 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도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거 여러분, 이 나지막한 천사들의 소리가 지금은 묻히고 있죠. 도대체 우리가 누구길래, 도대체 우리가 저희가 누구길래 그들 가운데 여러분은 들어가 있습니까? 저들 가운데 여러분 열외된 겁니까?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굉장히 중요한 구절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 만났다라고 얘기하고 그러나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그릇 행하여, 사실 이런 것들을 우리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예수를 오십 년 믿고 육십 년 믿었지만은 열매 없는 인생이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강조하는 것 하나 있죠. 예수님을 잘 믿자. 좀 잘 믿어보자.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까? 우리가 도대체 누구이길래? 우리가 누구이길래 예수님은 그 십자가 위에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했을까요? 그리고 또 이렇게 예수님은 이야기합니다. 이 절입니다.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그들이 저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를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이 말씀에서는 저들이 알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의 베드로 설교를 들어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몰랐다는 거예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십자가 박은 이 예수를 너희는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설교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죠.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부활을 통해서 아, 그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숨을 거두는 순간 로마 군인조차도 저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그때서야 뒤늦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뒤늦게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난 후에 알았던 그들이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가 어찌할꼬? 어떻게 해야만 되느냐? 여러분, 몰랐던 그들이 고백한 회개의 후렴구라고 할까요? 우리가 어찌할꼬? 여러분, 십자가에서 확보된 죄 용서함은 언제나 값 없는, 지불하지 않고 받는 선물입니다. 그걸 은사라고 그러죠. 그런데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았던 사람들에게는 아닙니다. 몰랐던 사람들에게만이에요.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면서도 자기들의 마음을 그리스도께 거절했던 자들은 아닙니다. 그들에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몰랐던 자들에게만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의 솔로 독창을 들어보십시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그들이 하는 일을 모릅니다. 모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반드시 그 그들, 저들 가운데 여러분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르고 행했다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여러분, 이런 것 저런 것 때문에 안일한 신앙이나 죽어있는 신앙이나 멈춰있는 신앙의 모습들을 이제는 깨우고 살리십시오. 바리새인적 기만에 작별의 인사를 하십시오. 여러분, 성가시게 하는 죄의 습관을 이제는 이렇게 처단하십시오. 그것 때문에 축복을 못 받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의 소리내는 합창을 들어보세요. 그 피를 나와 우리 자손에게 덮어 씌워달라고. 얼마나 무서운 노래 소리입니까? 그 저들 가운데에 회개하는 마음의 믿음을 가지고 십자가 나아갈 때, 십자가로 나아갈 때 여러분의 자녀들도 그걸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축복의 길로 인도하십시오. 그들처럼 그 피를, 그 죄를, 그 저주를 나와 나 자손에게 내려달라는 황당한 후회할 그런 노래를 부르지 마십시오. 이제부터는 여러분 자신도 복을 받는 자들이 되십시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자녀들도 축복받는 자들이 되도록 예수님 십자가 붙들고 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노래를 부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